엘리자벳은 제가 언젠가는 만나고 싶다고 막연하게 생각만 해오던 작품이었는데 객석에서 바라봤을 때 그녀의 그 대서사시가 제가 감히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저에게 벅찬 감동으로 다가왔던 작품이에요. 완벽하게 준비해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전부터 너무나 해보고 싶었던 작품과 역할인데 이렇게 십 주년에 참여하게 돼서 되게 설레요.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.
제가 너무 사랑하고 좋아하는 작품에 첫 뮤지컬 도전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요.
한 작품이 십 년 동안 이어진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,
지금도 제가 여기에 와 있는 게 믿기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.
황제로서 직위를 가졌지만 사랑 앞에서는 순정이 보이는 역할이기 때문에 정의롭고 순해 보인 그런 모습을 잘 그려내고 싶습니다.
루돌프 역할이라면 죽은 역할 분들과의 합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
이 인물을 만나는 데 있어서 다양한 시도들을 해보고 있는데요. 십 년 전에 제가 공연 볼 때 계셨던 분들도 계시고 그분들과 지금 호흡하는 과정이 너무 즐겁고 재밌습니다.
일 인칭, 이 인칭, 삼 인칭을 넘나들더라고요. 나올 땐 정말 거기서 확 나오고 그게 들어갈 땐 그게 쑥 들어가고 날 것 같은 거친 그런 루케니를 표현하지 않을까 싶어요.
어, 정말 멋지다도 멋지지만 울컥울컥하고 눈물이 났던 장면들이 많이 있었어요. 나는 나만의 것. 그 넘버는 제가 평상시에도 좋아하는 노래고 많이 흥얼거리기도 했었어서 머릿속에 많이 남아있습니다.
최애곡은 아무것도였어요. 그 노래를 표현해낸다는 것 자체가 그 배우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가 삼 분이라는 시간 안에 그 인생이 담길 만큼 보여지더라고요. 아, 저 넘버를 부른다면 나는 어떤 깊이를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. 그런 것을 항상 고민하면서 준비해왔거든요. 제가 좋아하는 넘버인 만큼 저의 내면을 쌓아갈 예정입니다.
그림자는 길어지고라는 노래를 입시생 때부터 언젠가 무대에서 한번 불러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죽음이라는 캐릭터 강렬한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서 그 넘버를 아주 좋아합니다.
제가 오디션을 볼 때 고민을 많이 했던 넘버가 내가 당신의 거울이라면 이라는 넘버인데, 어떻게 하면 저만의 차별성을 둘 수 있고 색깔을 입힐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다양하게 연기를 해보고 그거를 막 섞어가면서 했던 것 같아요. 이제는 어느 정도 준비가 된 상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설레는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.
가장 흥미로운 장면은 프롤로그가 아닐까 싶어요. 이런 젠장으로 시작돼서 모든 캐릭터들을 다 소개하는 그 장면이 엘리자벳의 가장 꽃 멋있는 장면 아닌가.
이막의 마지막 행복은 너무도 멀리에 라는 장면에서 참 힘들었던 삶을 겪어내고 시시와 요제프가 가슴 아픈 듀엣을 부르게 되는 장면이 있어요. 아픔을 사랑으로 달래고 싶어하는 그런 요제프의 모습이 녹아있는 그 장면을 저는 참 인상 깊게 봤습니다.
마지막 춤. 이 객석의 모든 공기가 아무도 숨을 쉬지 않는 것 같은 기분을 느꼈거든요. 그 압도되는 공기가 있어요. 그 기억이 선명하게 있습니다.
그림자는 길어지고라는 노래가 핵심 넘버라고 생각을 해요. 이 죽음에게 기댈 수밖에 없는 이런 세상에 눈을 감고 그냥 죽음에게 안길 수 있는 그런 타당한 이유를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고,
함께 어우러지는 곡이다 보니까 그 안에서 성대의 합이라고 해야 되나요? <laughs> 가장 두려운 존재이자 유일하게 나를 해방시켜 줄 수 있는, 나에게 자유를 줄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 양면의 감정들이 많이 교차를 할 것 같아요.
나라는 사람을 혼자 두지 않는 존재, 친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엘리자벳 많이 기다리셨죠? 저도 많이 기다렸습니다. 모르시겠지만 전 춤꾼입니다. 그동안 춤추는 작품이 없었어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
보러 오세요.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? 잘 준비하겠습니다.
충실히 멋진 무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열심히 매력적인 토드를 만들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께서 와주셔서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여러분들께 뉴 엘리로 찾아갈 수 있는 그 날까지 많은 응원 보내주시고 저희와 함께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